네, 우리 또 베리어스를 모셨습니다. 네, 베리어스. 자, 앞쪽으로 좀 모시도록 할게요. 네, 베리어스. 어우, 날씨 정말 덥죠. 예, 어우, 괜찮아요. 그래도 아직까지 땀 흘리는 분들이 안 계셔서, 네, 땀 흘리지 마세요. 땀 꽉 참아주시기 바라면서 정식으로 베리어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둘, 셋. Always 베리어스! 안녕하세요, 베리어스입니다.
자, 어, 이거, 이거 감독님 안 맞지? 네, 이거 비싸, 비싼 거야, 비싼 거야. 나오니? 나와, 나와?
아.
어, 아, 나옵니다. 다행입니다. <laughs> 자, 베리어스 한 분씩, 한 분씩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베리어스의 리더 지은입니다.
네, 지은 씨. 어, 호흡을 가다듬느라.
목이 지금 안 좋아서
아, 목이 안 좋아요, 진짜요? 왜요, 왜, 왜, 왜?
너무 열심히 해서
너무 열심히 해서, 네, 그리고 소리를 지르니까 그렇지. 자, 다음 멤버 소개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베리어스에서 반전 매력을 맡고 있는 슬기입니다.
우리가 슬기 씨.
네, 안녕하세요. 베리어스의 메인 보컬과 분위기 메이커를 맡고 있는 소은입니다.
소은 씨. 아, 목소리 톤이 올라가고 있어요. 좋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베리어스에서 이국적인 매력을 갖고 있는 혜빈입니다.
혜빈 씨, 좋아! 마지막에 굉장히 톤 높이고!
네, 안녕하세요. 베리어스의 막내 리드 보컬 예지입니다.
네, 예지 씨까지. 야, 베리어스 요즘 날씨 정말 덥잖아요. 오늘도 덥고, 특히나 좀 습기가 좀 많은데, 이렇게 덥고, 그리고 좀 이렇게 불규칙이 좀 높은 날, 어, 최근인 것 같은데, 최근에 또 어떻게 보내셨어요, 베리어스는?
네, 저희 베리어스는 약간 해수욕장에 저희가 보령 모든 축제에 또 다녀왔어요, 최근에.
응. 오, 어, 그래요?
네, 그래서 약간 바다 앞에서 공연도 하고 이래서 조금 더위를 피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아, 그럼 보통 걸그룹들 같은 경우에는 공연을 하잖아요. 그러면 갔다가 바로 오더라고요. 베리어스는 대천 갔다가 막 거기 앞에서 이제 좀 어디 축제도 놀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렇게 왔어요?
아니, 아니요. 베리어스는 이제 가자마자 공연을 하고 사진 한 번 찍고 바로 왔습니다.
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요게 이제 프로페셔널한 거예요. 예, 왜냐면 너무 많이 돌아다니고 하면은 이거 돈이 많이 나가잖아. 그러니까 올라와서, 올라와서 연습하고 그러니까 또 목이 다 갔잖아요. 아, 열심히 하는 그룹 베리어스. 베리어스 그 멤버들 중에 아까 제가 소개를 할 때 청순하고 좀 깜찍하다 이런 이미지를 여러분 소개를 해드렸는데, 베리어스 멤버 중에 제일 좀 깜찍한 멤버는 누구예요? 막내인가요? 혹시 누구예요?
아무래도 막내가 제일 깜찍하지 않나.
어.
하지만 베리어스의 귀여움을 맡고 있는 건 지은 언니.
어. 지은 씨도 귀여운 거. 아니, 제가 왜냐면 그 무대를 아, 처음 무대를 봤는데 you, you, you 막 숨지마 할 때 그 숨지마 할 때 표정이 하, 이게 들어가더라고요. 어, 이게 좀 다른데 그러면 예지 씨가 그 부분만 좀 보여줄 수 있어요? You, you, you 숨지 이거 있잖아.
네.
하나, 둘, 셋, 넷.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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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지 마요.
그 숨지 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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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저거, 저거. 지은 씨는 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은 씨.
찾았어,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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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지 마요, you.
셋, 넷. 좋습니다. 어, 혜빈 씨 도전? 도전?
저요?
도, 도전?
아, 시작.
도전!
찾았어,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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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지 마 you, you, you.
도전하겠습니다.
아, 이거 꼭꼭 숨, 꼭꼭 슬기 씨는 완전 꼭꼭 숨었네. 꼭꼭 숨었네. 예. 슬기 씨, 슬기 씨 도전?
네, 네.
도전, 도전 외쳐주세요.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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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you, you, you. 숨지 마 you.
좋습니다, 좋습니다. 마지막, 마지막, 우리 소은 씨. 소은 씨는 요즘 어떻게 지냈어요?
네, 소은 씨는 잘 지냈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제가 볼 때 베리어스가 더워가지고, 예, 점점 예지 씨부터 땀이 지금 흐르고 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날씨가 뭐 습하니까. 자, 우리 또 베리어스 에스엔에스로도 활동하는 모습을 많이 봤어요. 제가 왜 소은 씨한테 시키지 않았냐면은 그 영상을 딱 보니까 소은 씨가 라이브로 차 안에서 막 노래 부르고 이런 장면이 있더라고요.
아, 네.
예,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한 소절 좀 라이브로 그냥 반주 없이.
아, 그때 불렀던.
예, 뭐, 아, 상관없습니다.
아, 네. 그러면 그때는 거미 선배님의 그대 돌아오면을 짧게 불렀는데, 네, 한번 해볼까요?
네네. 어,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네.
아직 혼자 남은 추억들만 안고 살아요. 우리 함께 걷던 그 거리를 혼자 걸어요.
아, 좀, 아, 좀만 더 해주지. 이거 뭐, 혹시나, 둘, 셋, 넷.
혹시 걷다 보면 나를 찾는 그대를 만나 다시 그대와 사랑할 수 있도록.
와, 감사합니다. 와, 야! 야, 축하드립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이런 매력을 좀 보여드리게 하기 위해서 소은 씨 서운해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 점점 또 우리 또, 어, 멤버들 중에서 앞머리가 있는 멤버, 소은 씨의 앞머리가 이제 갈라지기 시작하니까 <laughs> 다음 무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 불러주세요.
부담이고요. 네네네. 자, 우리 다음 무대는 어떤 무대가 좀 준비되어 있나요?
네,
네, 저희 수록곡인 짝이야를 또 들려드릴 건데요.
네.
네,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우리 처음에 들려주신 너만을 원해랑은 좀 다른 느낌의 곡이죠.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더 잘 알고 있네요. <laughs> 자, 이어지는 무대 베리어스의 짝이야 함께 감상하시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